네, 저는 기타 한 대로 이제 멜로디와 화음 그리고 베이스, 드럼까지 연주하는 네, 핑거스타일이라는 주법으로 기타를 연주하고 있는 유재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전부터 이제 버스킹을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었고 핑거스타일이라는 이런 조금 마이너한 장르를 대중들에게 좀 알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도 합니다. 네. 어, 일반 대중들에게 핑거스타일을 알리는 것과 네, 그 다음에 제 연주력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네, 그런 바람이 있네요. 어, 다채로운 밴드나 아니면 엠알을 이용한 보컬도 되게 괜찮긴 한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기타 한 대로 사운드를 채울 수 있는 어쿠스틱한 모습이 이제 버스킹의 낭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어릴 적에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때 네, 김광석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이제 기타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에서 코타로 오시오의 황혼이라는 노래를 듣고 핑거스타일을 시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 핑거스타일 음악에 대해서는 아까 언급했던 코타로 오시오와 이제 마사아키 키시베라는 기타리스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 그다음에 대중음악에서는 이제 가수 유재하님의 음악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버스킹을 해본 적은 있는데 핑거스타일이라기보다는 이제 기타 반주도 몇 번 해봤고요. 어, 핑거스타일로는 실내 공연 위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하면서 좀 기억에 남았던 순간은 핑거스타일이라는 이런 마이너한 장르를 가지고 연주를 함에도 관객들이 조금 호응을 해주고 좋은 반응을 해줬던 게 저한테는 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어, 초스킹에 대한 조금의 걱정이라면 이제 다른 팀들은 이제 좀 대중적인 음악들로 이제 공연을 하게 되는데 저는 핑거스타일이라는 이런 매니악한 음악으로 공연을 하니까 어, 다른 팀들에 비해서 관중들의 호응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아니면은 조금 분위기가 처지진 않을까 싶은 걱정이 조금 있네요. 네. 어, 네, 제가 준비한 곡은 오카피의 퍼즐이라는 곡과 코타로 오시오의 Promise라는 곡인데요. 어, 먼저 퍼즐이라는 곡은 이제 일본의 기타리스트인 오카피의 곡으로 굉장히 좀 신나고 되게 화려한 곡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같이 좀 즐겨주셨으면 하고, 어, Promise라는 곡은 되게 서정적이면서 감성적인 곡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곡이라서 네, 좀 감동을 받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초스킹의 분위기하고는 조금 안 맞긴 한데 저는 여기서 돼지갈비 골목에서 좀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네, 그게 기억이 나네요. 어, 서울에 있는 청계천처럼 잘 꾸며져 있고 예쁘게 돼 있어서 네, 놀러 오고 싶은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다른 이제 일렉 기타 같은 경우에는 피크로 연주하는 게 대부분인데, 핑거 스타일은 이제 핑거, 손가락으로 연주를 하다 보니까 줄 하나하나의 이제 섬세한 연주를 위해서 손톱을 좀 기르는 편이고요. 아니면 댐핑감을 위해서 아예 손톱을 완전히 자르는 연주자들도 있긴 합니다. 네. 조금 더 좀 리듬감 있는 연주를 위해서는 손톱을 자르는 연주자들도 많이 있는데, 저는 좀 감성적인 연주도 하기 때문에 손톱을 기르는 편이에요. 네, 많이 응원해주세요.